미청구 퇴직연금 규모가 1,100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럼 이게 내 돈이잖아요.
예.
예.
내 돈에 관심을 안 갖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아, 도대체 이분들은 왜 안 찾아가시는 건지.
<laughs> 최고의 노후 준비, 바로 연금으로 생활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laughs>
한 푼이라도 연금을 더 받으려면 내가 가입한 퇴직연금에 대해서 잘 알고 운용을 해야 하잖아요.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글쎄 말입니다.
예.
심지어요, 주인이 찾아가지 않는 미청구 퇴직연금 규모가 1,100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1,000억이요.
예.
자, 지금 내 퇴직연금을 꺼내 들어보고요. 어떻게 운용이 되고 있는지, 어떻게 리모델링하면 나중에 은퇴 이후에 최대 수익률을 누릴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은 미래에셋투자와연금센터 김동엽 상무님입니다.
사실 저는 기본적으로 퇴직연금이라고 하면요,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만 넣을 수 있는 금융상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개인형 퇴직연금, IRP라고 부르는 게 생기면서 이제 전 국민이 누구나 넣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된 거죠?
직장에 다니시는 분은 이제 직장에서 받는 퇴직급여가 있고요.
예.
그 외에 이제 IRP라고 하는 제도는 소득이 있는 사람들이 가입을 해서 스스로 저축을 해서 자기 노후 자금을 만들어가는 별도의 제도가 하나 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근데 대체로 퇴직을 하게 되면 이 IRP 상품 가입을 권유를 하더라고요.
일단 지금 퇴직급여 제도가 어떻게 되는지 조금 짚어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예.
이제 퇴직금이 누구 돈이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직장인들은 별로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냥 퇴직할 때 나오니까 그때쯤 가서 생각을 하는데, 우리나라 법은 어떻게 돼 있냐면요. 한 직장에서 1년 이상 근무한 사람, 한 주 근무 시간이 15시간 이상 되는 사람이 퇴직할 때 퇴직급여를 주도록 법으로 정하고 있어요. 그럼 잘 생각해 보면 이 돈이 내 돈이냐?
내 돈이죠.
당연히 내 돈 아니에요?
내가 근로의 대가로 받기는 하는데 재직 당시에 받는 게 아니고 그냥 퇴직 시점에 받는 후불 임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럼 이게 내 돈이잖아요.
예.
예.
근데 내 돈에 관심을 안 갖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퇴직하기 전에 회사가 폐업을 하거나 도산이 되면 그 돈을 받을 가능성이 낮아지겠죠.
낮아지는 거예요.
물론 뭐 법이 있어서 최종 3년치 퇴직급여는 보장은 해준다고는 하지만 그 이상 일한 기간 될 거는 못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 돈을 회사 내부에 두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고, 차라리 회사 바깥에 보관되어 있으면 내가 퇴직급여를 받는 데는 문제가 없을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 퇴직급여 지급 재원을 회사 바깥에다 보관하는 제도가 퇴직연금 제도입니다.
아.
현재 근데 퇴직연금 수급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퇴직연금 제도에 가입한 사람은 한 절반 조금 넘습니다.
예.
절반 정도는 회사 내부에 보관하는 제도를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또 고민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예.
회사 바깥에 돈을 내놨잖아요.
예.
그 돈을 누가 운영할까요?
그렇네요.
그렇죠.
그 제도가 두 개로 또 나눕니다.
어.
회사 바깥에 보관한 퇴직급여를 회사가 운용하는 거예요.
예.
운용 지시를 회사가 내리고 수익 나면 그거는 회사가 가져가고 근로자는 수익률과 상관없게 받게 되는 게 확정급여형.
음.
근로자 입장에서는 정해진 급여를 받게 되니까 운용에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대신 회사 바깥에 돈이 보관돼 있으니까 회사에 문제가 생기더라도 받는 데는 문제가 없다.
네.
근데 다른 제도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근로자 네 돈이니까 네가 직접 운용해라.
오.
이게 확정기여형 제도입니다.
예.
근로자마다 자기 퇴직 계좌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1년 일할 때마다 총 급여의 12분의 1 이상을 그 계좌에 넣어주는 걸로 회사의 책무는 끝납니다.
음.
근로자는 자기 계좌에 들어온 돈을 어떻게 운용할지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음.
근데 이거를 관리를 하지 않고 방치를 해두면 이 돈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방치해 두는 거예요? 네.
모르죠.
수익도 제대로 안 나고 있고 그럴 가능성들이 있죠. 그러니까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에 가입한 사람들은 자기 퇴직 계좌에 들어있는 돈이 어디다 운용되는지 상시 관심을 <laughs> 가지고 운용을
네.
맞아요.
해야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그 자기가 부었던 돈에 대해서 관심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노후에 받을 수 있는 급여가 달라진다.
달라지죠.
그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진짜 굉장히 와닿는 말씀을 해주신 게 저 이렇게 은퇴하면서 그래도 꽤 목돈이잖아요.
네.
이걸 제가 스스로 운영하겠다면서 확정 기여형으로 받았는데 그냥 예금으로 예치를 계속 해두다가 이거 물가 상승 비교하면은 내가 손해를 보고 있는 건데 그걸 뒤늦게 알게 된 거예요.
그렇죠. 예.
주식이 많이 떨어졌을 때 뭔가 하나 ETF 상품에 넣자라고 해서 다행히 조금씩 수익이 나고 있는데 아니었으면 저도 그냥 방치를 해둘
음. 음.
그래도 잘하신 것 같습니다.
뻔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은 언제 가입하냐. 정기예금 한참 하고 있다가 주가가 많이 올랐을 때 ETF로 바꿉니다.
아, 그때 부랴부랴 이제 나도 이거
아이고.
예.
투자 안 하면 안 된다 이러면서.
그래도 잘하신 거는 주가가 좀 떨어져서 이제 낮을 때 이렇게 투자를 하신 건 잘하신 건데 매번 그 타이밍을 맞추는 게
어렵죠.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이제 일정 비중 자산 배분을 잘하고 가라는 이야기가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뿐만 아니라 이 회사에서 퇴직연금을 받는 직장인분들도요, 개인형 퇴직연금에 많이 가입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IRP가 늘어나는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겠죠.
그렇죠. 이제 IRP가 금방 말씀드렸듯이 스스로 가입하는 퇴직연금인데 IRP는 용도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용도는 뭐냐 그러면 노후자금 내 스스로 쌓아가는 거예요.
예.
그러려면 국가가 조금 지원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한 해에 1,800만 원까지 IRP 계좌에 저축은 할 수 있는데 그중에서 900만 원은 연말정산할 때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런 인센티브를 줘서 저축을 좀 유도합니다.
음.
그런 목적으로 운영하는 게 첫 번째 우리가 적립할 때 쓸 수 있는 IRP가 있고요. 두 번째는 퇴직하는데 퇴직금 받아가지고 또 이거 어디다 써볼까 생각하다가 한꺼번에 다 써보시는 분 있잖아요. 그러지 말고 퇴직급여를 IRP 계좌로 이체하신 다음에 나중에 연금 형태로 수령하라고 하는 IRP 계좌가 있어요.
예.
퇴직급여를 IRP 계좌로 이체하게 되면 퇴직소득세를 안 뗍니다.
예.
어.
그리고 언제 세금을 떼냐 그러면 55세 이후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는 원래 퇴직소득세보다는 한 30%, 많으면 40%까지 감면을 해줍니다.
예.
차이 많이 나네요.
음.
그러니까 연금으로 수령하면서 노후소득화 시키시고 대신 퇴직소득세도 좀 적게 내라는 의미로 하는 게 퇴직 IRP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그건 뭐냐면 아주 영세한 사업장 있죠.
예.
10인 미만 사업장은 이 퇴직연금 제도 도입하려고 했더니 뭐 퇴직연금 규약서 만들으라 그러고 가입 신청도 하라 그러면 10인 미만 사업장이 그걸 다 할 수가
없죠.
없죠.
없죠. 그래서 종업원 전원이 그냥 IRP라는 것들을 다 가입하겠다고 하면 그런 규약 같은 거 작성하지 않아도 퇴직연금 제도 도입한 걸로 봐주고 회사가 종업원한테 주는 것들을 비용으로 다 처리해 주게끔
아.
음.
그런 제도가 있어서 크게 세 가지 용도로 IRP를 많이 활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어떤 분들이 irp 많이 찾는지 제가 한번 봤더니 해외 ETF 투자하시는 분들이 irp 많이 찾습니다.
예. 절세 때문에요?
예, 맞습니다. 예를 들면 해외 ETF 중에서 국내 증시에 상장돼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샀다 팔았다 할 때 매매 차익이 생기면 그걸 배당소득으로 잡거든요.
예.
15.4% 배당소득세 내는 것도 문제지만 1년에 2천만 원 이상 차익이 나는 분은 금융소득
음.
그렇죠.
종합과세를 가니까 또 세부담이 또 늘어나잖아요.
예.
그런데 IRP 계좌 내에서도 국내 증시에 상장되어 있는 해외 ETF 투자할 수 있어요.
아.
아.
그러면 거기서 이익이 발생을 한 거에 대해서는 당장 과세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55세 이후에 그걸 연금으로 수령하시게 되면 세율이 많을 때가 5.5%, 나이가 좀 들어가면 3.3%까지 떨어지니까 15.4% 배당소득세 내는 것보다 세금도 절약할 수 있고 당장에
그렇네요.
어.
과세하는 것도 아니고요. 이런 장치들이 있기 때문에 요즘 해외 ETF 투자하는 사람들이 IRP 계좌 같은 것들을 잘 활용해가지고 거기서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이야.
오. 퇴직연금에 가입을 했으면서도 관심을 안 갖는 분들이 많아서 금감원이 미청구 퇴직연금 찾아주기 캠페인까지 벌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야. <laughs>
왜들 안 찾아가시는 거예요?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내가 퇴직연금에 가입했다는 사실 자체를 모르시는 분이 꽤 있습니다.
그래요?
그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은 회사가 운영을 해주잖아요.
예.
그럼 입사할 때 한번 퇴직연금 가입했다는 사실은 기억은 하겠지만 오랫동안 일하다 보면 내가 관리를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회사의 재정적인 문제가 생겨서 부도나 폐업을 하게 되면 회사가 돈이 없어서 문제가 생겼는데 그 퇴직급여 받을 수 있겠어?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예.
근데 DB형 퇴직연금은 그 재원이 회사 바깥에 금융회사에 보관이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청구를 하면 받을 수 있는데 그걸 잊어버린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받을 수 있다.
그다음에 관리를 하고 있고 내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더라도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내가 퇴직을 하면 사용자가 저분 퇴직하시니까 금융회사에다가 퇴직금 좀 주세요라고 지시를 하거든요.
근데 회사가 먼저 부도가 나버리면 회사가 지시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근로자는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방법을 몰라서 청구를 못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안 찾아간 금액이 한 1,100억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6만 명이 넘습니다.
6만 명.
6만 명이요?
네, 6만 800명 정도
오.
어.
된다고 하니까 그분들은 한번 관심 가져보실 수 있죠.
어. 그러면 이 방송 보시고 혹시 나도 못 찾은 퇴직연금 있나? 라고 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어디 가면 찾을 수 있어요?
일단 통합연금 포털이라고 한번 쳐보십시오. 연금
통합연금
연금
포털.
포탈.
인증을 받고 들어가게 되면 대한민국에서 내가 가입하고 있는 대부분의 연금을 다 보여줍니다. 안 찾아가 있는 퇴직연금이 있다고 그러면 그 금액도
음.
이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금융회사에 연락을 해서 그 돈을 이제 IRP 계좌로 수령을 했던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퇴직연금은 결국 어떻게 내가 불려가느냐, 또 운영 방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 차이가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
퇴직급여 운용하시는 분한테 어떤 문제가 있냐면 내가 처음에 회사에 근로 들어가면 DC형 퇴직연금에서 1년 일하면 첫 번째 12분의 1 한 달치 급여를 넣어주잖아요. 그럼 누군가 운용 지시를 해야지 어떤 상품에 운용이 될 건데 그거를 내가 운용 지시를 하지 않고 그대로 둘 수는 없잖아요.
해줘야죠. 예. 예.
그 디폴트 옵션 제도는 내가 퇴직연금 자산을 운용하지 않고 방치했을 때 어디에 운용할지를 미리 정해두는 거고, 디폴트 옵션 상품은 초저위험부터 저위험, 중위험, 고위험까지 이렇게 나눠지는데 최근에 이제 퇴직연금과 관련해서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디폴트 옵션 수익률을 공개를 한 자료가 있어서 보실 수 있잖아요.
네.
네.
초저위험 상품은 정기예금 상품인데 최근 1년 수익률이 한 4.56% 정도 나왔습니다.
음. 그래도 많이 나왔네요.
최근 1년이 금리가 높았던
높아지니까.
아.
시절이니까 그런 것 같고요. 근데 고위험 상품이면 주식 비중이 한 60% 이상 가는 펀드 같은 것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게 1년 평균 수익률이 14.22% 정도 됩니다.
우와.
<laughs>
물론 뭐 좋았던 시기가 들어가니까
응.
예.
그렇겠지만 자산을 좀 잘 배분을 해야 되는데 포트폴리오 선택 이론이라는 걸 가지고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던 마코이츠라는 분이 있으세요.
예.
그분한테 기자분이 한번 물어봤습니다.
예.
당신은 퇴직연금 어떻게 운영하십니까?
<laughs>
나는 주식시장이 올라가고 있을 때 시장에서 소외되는 게 너무 싫다.
아.
하지만 주식시장이 폭락했을 때 내 돈이 거기 다 들어가 있는 것도 싫다.
어.
아.
반반씩 나눠서 넣는 거예요.
아.
어.
대가의 말이니까 한번 귀 기울여서 들어볼 필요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퇴직연금 투자하시는 분들이 퇴직금이니까 안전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예.
또 두 번째 뭐냐면 야, 적어도 임금 상승률 이상은 수익은 내야지.
음.
그렇죠.
이 생각이 서로 부딪힙니다.
예.
어떤 상품을 고르는 게 유리할지 저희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까요?
네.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
지금 현재 퇴직연금 운영하고 계신데 그 수익률이 정기예금 이자율 정도 나오시면 만족하십니까?
전혀 만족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만족한다라는 분은 정기예금 같은 원리금 보장 상품 하시면 돼요.
네.
예, 만족하지 않는 사람.
근데 만족하지 않는 사람, 당신이 당신의 퇴직급여를 직접 운용할 수 있는 시간과 능력과
예.
음.
경험이 있으십니까?
스스로 DIY, do it yourself 할 수 있는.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마음 같아서는 1년에 20% 수익 바로 나죠 라고 하고 싶지만
솔직히 직장인들 너무 바빠요.
그렇죠.
숙연해졌습니다.
자기 급여를 신경 써서 잘 관리하고 싶지만 만약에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하시면 자산 배분형 펀드라는 게 있습니다.
음.
알아서 주식과 채권 같은 자산에 잘 배분해서 들어가 있는 상품을 잘 골라내는 것도 능력이잖아요. 은퇴까지 기간이 많이 남았을 때는 주식의 비중을 좀 높게 가져가다가 은퇴 시점이 다가오면 주식 비중을 좀 줄여보고 싶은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상품이 타겟 데이트 펀드라는 게 있습니다.
오.
요건 어떻게 하냐면 내가 만약에 2040년에 퇴직할 거다 그러면 펀드 뒤에 숫자가 써 있습니다.
예.
그게 자기들 예상 퇴직 연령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2040년이면 지금으로부터 꽤 시간이 남아있으면 주식 비중이 꽤 높을 겁니다.
있죠. 음.
근데 2040년이 다가올수록 주식의 비중을 펀드가 알아서 줄여줍니다.
음.
그럼 내가 별다르게 운용 지시를 하지 않아도 퇴직 시점이 될 때 주식 비중이 한 30, 40% 정도로 안정적으로 운용되는 형태로 가져가기 때문에 그런 형태의 상품을 선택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나 이런 거 싫어.
조정 안 해도 되네요.
그냥 일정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주식 비중이 30%, 40%, 60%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를 딱 보시고 그걸 balanced fund라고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런 상품을 고르셔도 되고 나한테 맞는 자산 배분형 펀드를 잘 골라서 맡겨 놓으시고 그다음에 운용을 좀 장기적으로 하시면서 일에 좀 집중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근데 요즘은요, 경제 상황이 워낙 녹록하지 않다 보니까 퇴직연금을 그냥 일시금으로 받아서 급한 불 좀 메꾸고 싶다 이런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상황이 어떻습니까?
최근에 법이 하나 개정된 게 뭐냐면 요즘 젊은 친구들은 직장을 이직을 자주 하잖아요.
네.
그럼 퇴직할 때마다 퇴직금을 받아서 딴 데 써버릴 가능성들이 되게 많죠.
아.
그래서 퇴직급여 관련된 법을 개정하면서 퇴직자, 55세 이전에 퇴직하시는 분은 퇴직급여를 의무적으로 IRP 계좌에 이체하도록 했습니다. 물론 IRP 계좌에 들어간 돈을 꺼내 쓰는 건 자유입니다.
어. 예.
하지만 일단 넣어라.
일단은 넣어라.
이 넛지를 가하는 거죠.
음.
일단 들어가면 필요한 사람만 꺼내 쓸 거니까.
예.
그렇게 해서 55세까지 자기가 이직할 때마다 받았던 급여들을 잘 유지해서 노후의 연금으로 수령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퇴직소득세를 한 30% 정도 절감을 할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우리가 제일 간과하는 게 뭐냐면 퇴직하고 국민연금 수급할 사이에 소득 공백이 있다는 거예요.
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월급은 끝났다, 연금은 멀었다. 그래서 화가 난다. <laughs> 근데 그 소득 공백 기간을 버틸 수 있는 재원 중에 제일 중요한 게 퇴직급여입니다.
음.
어려운 이 구간들을 건너뛸 수 있게끔 잘 관리를 해두신 분들이 나중에 그 이후의 삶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서 무너져 버리면 그 이후의 삶도 기대하기 힘드니까 퇴직급여 관리하는 것들은 당장의 이익만 보지 마시고 좀 긴 관점에서 쳐다보시고 그 소득 공백기에 대비한다 생각하시고 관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퇴직연금으로 노후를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중년 여러분들께 조언 좀 해주십시오.
일단 퇴직급여는 회사 돈이 아니고
내 돈.
내 돈.
내 돈이다. 내 돈은 내가 관리한다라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이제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내가 관리해.
그다음에 회사가 주는 거 위에 추가로 내가 좀 더 저축을 할 수 있다. 그러면 특히 아까 중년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50대 분들은 가능하면 IRP 계좌를 활용해서 세액공제 한도를 채우려고 애를 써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한 해 900만 원까지 저축할 수 있으면 10년이면 9천만 원이 쌓이는 거잖아요.
네.
거기 이자가 한 3%만 붙어도 1억이 쌓이는 거거든요. 퇴직할 때 그 돈을 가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좀 차이가 큽니다.
차이가 크겠네요.
그래서 내가 아니면 대신 저축해 줄 사람은 없으니
네.
없습니다.
스스로 좀 잘 관리를 하셔서 내 노후의 준비는 스스로 잘 만들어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퇴직연금에 가입만 하고 방치하셨다면 이거 잘 운용하면 은퇴 준비 되겠는데 이런 생각부터 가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연금의 전체 규모와 종류를 알아보셔야겠죠. 그거 어디서 알아볼 수 있다고요?
금융감독원의
통합연금 포털입니다. 여기 가입하셔서 내가 퇴직연금 가입한 유형과 상황부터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